자, 지금 이 시간에는 그 심신 일 집, 아, 천구백구십 년 일 집 앨범입니다. 오직 하나뿐인 그대. 에, 구십 년 초반 디스코텍이나 나이트클럽에서 엄청나게 히트한 곡입니다. 자, 이 곡이 나오면 뭐 앉아 있다가도 다들 일어나서 난리가 났죠? <laughs> 지금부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기억나시나요? 자, 앉아있으면 본전이 안 나옵니다. 자, 다같이!
그리움 두고서 가지는 마.
나 홀로 있으면 외로운데
그대의 얼굴을 바라다 보며 정다운 얘기를 나눌래. 어디서 오는지 알 수는 없지만 사랑은 이렇게 달콤한 것. 아쉬움 두고서 가지는 마. 남겨진 시간이 너무 많아. 내 인생 모두가 사라져가도 이 느낌 우리는 영원해. 어디서 오는지 알 수는 없지만 사랑은 언제나 황홀한 것.
에브리바디!
그대여, 그 마음속에 이대로 나를 담아둘 수 없는가.
그대여, 이 아름다운 세상에 오직 하나뿐인 그대. 자, 이 곡이 공교롭게도 A면 다섯 번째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히트를 일궈냈죠.
그리움 두고서 가지는 마. 나 홀로 있으면 외로운데 그대의 얼굴을 바라다 보며 정다운 얘기를 나눌래.
자, 일 집 앨범 자켓.
오는지 알 수는 없지만 이렇게 달콤한 것.
<laughs> 굉장히 예쁜 얼굴이죠.
아쉬움 두고서 가지 마.
남겨진 시간이
너무 많아.
내 인생 모두가
사라져가도 이 느낌 우리는 영원해. 어디서 오는지 알 수는 없지만 사랑은 언제나 황홀한 것. 다같이! 그대여, 그 마음속에 이대로 나를 담아둘 순 없는가. 그대여, 이 아름다운 세상에 오직 하나뿐인 그대.
그대여, 그 마음속에 이대로 나를 담아둘 수 없는가. 그대여, 이 아름다운 세상에 오직 하나뿐인 그대. 오직 하나뿐인 그대.
자, 이렇게 끝나고 나면 바로 블루스곡이 나오죠. <laughs> 감사합니다.